이번 시간부터는 기업부설연구소 연구개발전담부서 어, 신규 설립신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첫 번째 시간으로 제출 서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제출 서류 및 관련 서식에 대해서 어, 알아보고요. 어, 필수 제출 서류는 어떤 것인지, 그리고 해당 기업에 한해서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어떤 것인지, 신규 설립 신고 서류에는 어떤 것이 있고, 어, 지정 서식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질의응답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출 서류 및 관련 서식입니다. 아, 필수 서류는 어, 연구소 등을 신청하고자 하는 기업은 첫 번째 신고서, 그리고 두 번째로 연구개발활동 개요서, 세 번째로 연구시설 현황, 네 번째로 연구개발력 현황 등을 온라인에서 작성하여야 합니다. 어, 두 번째로는 조직도, 도면 및 연구소 사진 등 구비 서류는 첨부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추가 서류로는 연구원 총수가 십 인 이상인 기업은 연구실 안전환경 관련 추가 서류를 제출해야 하고요. 중견기업, 중소기업, 지식기반 서비스 분야의 연구소, 벤처기업, 연구원, 교원 창업기업 등은 해당 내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먼저 필수 제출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필수 제출 서류는 지정서식인 음, 영, 어, 기업부설연구소, 연구개발전담부서 그 신고서가 있고, 그리고 연구개발활동 개요서, 연구시설 현황, 연구개발령 현황 등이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온라인에서 작성합니다. 어, 작성 방법은 연구소 전담부서 신고관리 시스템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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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알엔디 점 오알 점 케이알에 접속하셔서 공인인증서, 공인인증서 등으로 로그인 하신 다음에 어, 네 가지 서류를 작성하시고, 어, 구비 서류는 온라인에서 첨부하여 제출합니다. 어, 구비 서류에는 먼저 조직도가 있고요. 그리고 도면이 있고, 그리고 연구소 관련 사진이 어, 별도로 이미지로 어, 제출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유의사항으로는 첫 번째 공인인증서는 법인이나 또는 기업용 금융거래 공인인증서 및 연구소 신고관리 전용 공인인증서로 가능하고요. 한글, 워드, 엑셀 등으로 작성한 문서는 반드시 이미지 형태로 저장하여 어, 제출하셔야 합니다. 또 연구소를 인정받고자 하는 기업의 조건에 따라 별도의 해당 서류가 아, 있다는 것을 아, 유념해 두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해당 기업에 한해 제출하는 서류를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중견기업의 경우에는 유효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중견기업 확인서, 그리고 매출액 증빙자료가 어, 필요합니다. 중견기업 확인서는 중견기업 성장 촉진 및 경쟁력 강화에 관한 특별법 제이 조에 따른 확인서가 되겠고요. 어, 매출액 증빙 자료는 어, 삼, 직전 삼 개 사업연도 연평균 매출액이 오천만 원, 오천억 미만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직전 삼 개년도 손익계산서 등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발급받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벤처기업의 경우에는 어, 유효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벤처기업 확인서가 필요한데요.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이 조에 따른 벤처기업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어, 이렇게 하여 벤처기업 확인서를 제출하여야만 벤처기업 요건인 연구 전담요원 이, 명 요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 연구원, 교원이 창업한 연구개발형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해당 기관의 경력증명서가 필요한데요. 근무기간, 근무내용, 직종 등 우대 조건에 부합하는 사실을 어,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대해서 해당 서류를 어, 제출하셔야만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구원, 교원 창업, 연구개발형 중소기업에 적용되는 연구전담요원 이 명 기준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소기업 및 지식기반 서비스 분야에 해당하는 경우 제출해야 하는 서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기업부설연구소를 신청, 인정 신청할 때 우리가 중소기업 기준인 삼 명, 그리고 이공계가 아닌 분야라 하더라도 연구 전담 인력으로 포함되기 위해서 어, 지식기반 서비스 분야로 인정받고자 할 때에는 어, 중소기업 등 기준검토표라는 것들을 어, 제출하셔야 합니다. 어, 중소기업 기준검토표는 법인세법 신규칙 별제 제오십일 회 서식으로서 보통 법인세 신고할 때 그 제출하는 첨부 파일입니다. 어, 주의하실 것은 반드시 회계사, 세무사가 확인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어, 세무신고 시 제출하는 서류의 복사본을 제출하는 경우에도 회계사, 세무사의 확인이 있어야 하고, 두 번째로는 기-, 중소기업 기준검토표 상에 그 기준경비율 코드가 반드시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 두 번째로 개인기업의 경우, 개인기업의 경우에는 그 법인세를 신고하지 않고 보통은 어, 종합소득세라는 거를 신고하기 때문에 그, 그 기준검토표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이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그 확정신고서에 그 보시면 그 소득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음, 사업에서 매출이 발생했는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준경비율 코드를 입력하는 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준 고, 어, 경비율 코드가 반드시 입력되어 있어야 되고요. 어, 예외적으로 법인임에도 불구하고 회계사나 세무사 업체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기장하고 계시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그 협회에 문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보통은 이럴 경우에는, 어, 이럴 경우에도 보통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로, 어, 대체를 할 수 있도록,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이 경우에도 기준경비율 코드가, 어, 나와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 연구원 총수가 십 인 이상인 연구소의 경우에는 안전 및 유지관리비 내역서라는 것, 그리고 보험가입 보고서라는 것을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안전 및 유지관리 관리비 내역서의 경우에는 연구실 안전환경 조성에 관한 법률 제십사 조 일 항에 따라서 연구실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비용 내역서가 포함되어야 되고요. 어, 구체적인 양식은 뒷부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험, 보험가입 신고서의 경우에도 연구활동 종사자의 상해 사망에 대비하여 연구활동 종사자를, 어, 피보험자 및 수익자로 하는 보험에 가입하고 관련 서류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어, 요 가입 신고서, 가입 보고서 양식도 뒷부분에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규 설립 신고 서류 관련해서, 어, 어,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첫 번째 이제 지정서식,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비서류, 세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제출 서류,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기업부설연구소의 경우에는 기업부설연구소 신청서가 있고요. 연구개발활동 개요서가 있고, 어, 연구기자재 현황, 그리고 연구개발 인력 현황, 이 네 가지 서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지정 서식이지만 온라인에서 작성하는 서식이 되고요. 어, 연구개발 전담부서에는 경우에도 이 번, 삼 번, 사 번은 기업부설연구소와 동일한데 일 번은 어, 연구개발 전담부서 신청서로서, 어, 별지 제육 호 서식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라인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구비 서류들이 있는데요. 이 구비 서류들은 온라인에서 어, 첨부 파일로, 첨부 파일로 이미지 형태로 어, 업로드하여 제출하시면 되는 서류들인데요. 첫 번째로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두 번째는 어, 회사 및 기업부설연구소의 조직도, 세 번째로는 도면, 도면은 층 전체 도면, 또 연구소 내부 도면, 이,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 네 번째로는 전용 출입구 현판 사진 및 내부 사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인사명령서, 사대보험 가입자 명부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또 인적요건에 그 해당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서류인 졸업증명서나 또는 자격증, 뭐 경력증명서 이런 것들이 어, 필요한 사진, 피, 서류들이 되겠습니다. 연구개발 전담부서의 구비 서류도 비슷한데요. 어, 사업자 등록증 사본, 회사 조직도, 또 연구개발 전담부서가 위치한 층의 전체 도면 및 내부 도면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 전용 출입구 현판 및 내부 사진이 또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또 인사명령서, 사대보험 가입자 명부, 인적요건 증명 서류인 뭐 졸업증명서, 자격증, 경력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어, 해당 기업에 한해서 제출하는 서류인데요. 어, 첫 번째로는 중소기업이나 또는 그 지식, 어, 서비스, 지식 서비스 산업 분야임을 증명할 수 있는 업체의 경우에는 중소기업 등 기준검토표가 필요하고요. 또 연구원, 음, 교원 창업, 창업 겸직 허가서라는 거, 어, 또는 와 또 그 재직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또 벤처기업에 한해서는 벤처기업 확인서 사본이 필요하고요. 또 중견기업에 관해서는 중견기업 확인서 사본 및 직전 삼 개년도 손익계산서가 필요하고, 또 그 연구인력 총수가 십 인 이상인 기업에 대해서는 안전 및 유지관리비 내역서 및 보험가입 신고서, 아니, 보험가입 보고서가 필요하다는 거, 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부터는 지정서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이제 기업부설연구소 신청서인데요. 일 호 서식이고, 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저희가 이제 실제 신고할 때는 이런, 어, 양식을 볼 일이 없으시고요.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그 연구소 전담부서 신고관리 시스템인 더블유 더블유 점 알엔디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직접 입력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강좌, 아, 십 강에서 그 이것들을 직접 입력하는 화면을 보실 수 있고요. 어, 화면의 양식은 약간 틀리지만 입력하고 선택하는 이런 그 폼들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양식이 존재하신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연구개발 활동 개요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더블유 더블유 점 알엔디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직접 하는 거고, 그래서 제십 강에서 직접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연구 기자재 현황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블유 더블유 점 알앤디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직접 입력하시는 거고, 어, 다음 강좌에서 직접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서식은 연구개발 인력 현황인데요. 어, 이런 형태의 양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것도 어, 연구소 전담부서 신고관리 시스템에서 직접 입력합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 강에서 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호 서식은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신청할 때 제출하는 신청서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직접 온라인에서 입력을 하고, 얘의 경우에는 어, 십이 강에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질의응답 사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연구소를 운영하고자 하면 반드시 연구소 인정을 받아야 하느냐에 대한 질문인데요. 어, 연구소라든가 전담부서 설립 신고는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연구소를 운영하여도 상관없는데요. 그러나 이제 그 정부에서 시, 시행하는 각종 조세라든가 관세 혜택, 또 벤처 이노비즈 기업 선정 시의 가점, 또 전문 연구요원, 국가연구개발 사업을 통한 자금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기초연구 진행 및 기술개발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연구소 또는 전담부서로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어, 정리하자면 어, 기업부설연구소는 어, 설립하였을 때 의무사항 인정받는 것은 의무사항은 아니고요. 어, 자체적으로 운영은 가능하나 어, 조세라든가 어, 지원자금 등 어떤 혜택을 받고 싶을 경우에는 반드시 인정을 받아야만 에, 대상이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질문으로는 연구소 신, 설립신고 업무를 산기업 외에 타 기관에서도 진행하느냐라는 질문인데요. 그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지-, 인정하는 기업부설연구소 및 연구개발 전담부서 설립신고 업무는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서만 위탁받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 그 질의응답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연구소가 위치한 건물이 대표자의 개인 명의의 건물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 연구소 공간을 어떻게 신고해야 되느냐 질문인데요. 법인일 경우에는 임대 건물로 처리하고, 그리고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자가 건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또 이걸 입증하기 위해서 별도의 임대계약, 임대차 계약서는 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연구소 전담부서 신고서상의 연구소명과 현판에 기재된 이름이 다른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질문인데요. 연구소명과 현판명은 일치하여야 합니다. 어, 이번 질문은 연구소 전담부서 설립신고 시 사업자 등록증상의 공동대표인 경우 특별한 서류 작성 요령과 절차가 있느냐 이렇게 에, 문의했는데요. 어, 공동대표인 경우에는 기업부설연구소 연구개발전담부서 신고서에 모든 공동대표의 이름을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 경우에는 결국 온라인으로 어, 입력을 할 때 어, 대표자를 여러 명을 입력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의응답 사례인데요. 어, 연구소 전담부서 신고서상의 연구소 설립일은 무엇을 기준으로 기재하느냐라는 질문인데요. 어, 연구소 신고의 경우에는 그 선설립 후 신고 체제입니다. 그래서 연구소 설립일은 회사 내부적으로 연구소가 설립된 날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연구 공간, 공간 면적 시 건물 형태는 어떻게 구분하느냐에 대한 질문인데요. 어, 건물 형태란에 건물 전체는 건물 전체가 연구소용일 경우에 해당하고 검추, 건물의 일부분만 연구소로 사용할 경우에는 독립공간으로 표시하면 되고, 어, 칸막이 등으로 연구공간을 구분하는 경우에는 분리구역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칸막이 등으로 연구 공간을 구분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어, 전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소기업 및 지식서비스 연구소 분야 연구소 또는 어, 정보처리 분야 전담 부서인 경우, 그리고 전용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 해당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기업부설연구소 연구개발 전담부서 신규 설립신고 중 제출 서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신, 첨부 서류를 어떻게 작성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